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저 천국에서 모두 날 기다리네. 내 주 예수 피로 저 씻음 받았네. 나 비록 약하나 주님 날 지키리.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저 영광의 땅에 나 길이 살겠네. 손잡고 승리를 외치는 성도들, 이 기쁜 찬송 하늘 울려 퍼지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좋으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 새벽 미명에 우리의 기도와 예배와 찬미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가운데 저희들에게 유쾌한 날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세상에 속해 살 때에 누릴 수 없는 것, 세상의 부유를 가지고 계산할 수 없는 방식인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강한 기름 부으심 안에서 오늘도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 임재하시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감사 찬양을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찬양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4장 19절로 32절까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원들이 백성을 인하여 저희를 어떻게 벌할 도리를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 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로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고하니 저희가 듣고 일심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가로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으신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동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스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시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교회 역사상 가장, 가장 크고 많은 사람들을 진동케 했던 초대교회의 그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과 그리고 제자들이 나아가 복음을 전할 때 3,000명이 세례를 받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 편입이 되는 놀라운 현상을 바라보면서 제자들의 삶 속에는 이제부터 하나님 나라가 금방 도래할 것이다. 우리 그리스도 예수의 영원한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할 날이 머지않았구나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아마도 아주 사역 안에 그 순풍에 돛단배 가듯 그렇게 좋은 일들만 있을 줄 알았습니다.
물론 위협하는 자들이 늘 주변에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그 엄연한 사실과 그분이 또한 승천하시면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 계시면서 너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이 처소를 다 예비하면 내가 너희를 다시 데리러 오겠다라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곧 실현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을 것입니다. 생생하게 그 신화에서는 나올 법듯한 그런 내용들이 그들 눈앞에 펼쳐졌었기 때문에 신화에서도 나오지 못할 그런 현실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낱낱이 보고 듣고 만지면서 거기까지 도달한 제자들에게 있어서 그 무엇도 그들의 믿음을 빼앗아갈 수 없고 세상의 그 어떤 것도 그들에게 좋게 보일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에 억만금을 주고 아주 대거를 갖다가 제공하면서 여기서 너희들이 살라. 이제 그 일을 하지 말고 이제는 많은 일들이 너희들이 통해서 나타났으니 여기 살라고 누군가 미혹을 했다 할지라도 단 한 사람도 그쪽으로 발을 옮길 수 없는 그와 같은 엄청난 대천지에 일어날 수 없을 만한 대사건을 일어난 그 일을 목도했어요. 그들은 아마도 홍해가 갈라지면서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군대가 완전히 다른 길로 가게 된 그 사건을 본 그것보다도 더 큰 충격을 사실은 받았을 것이고요. 그리고 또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물을 먹었던 조상들의 사건보다도 더 그들은 확실하게 하나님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의 나라에 대해서 의심치 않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진입해 들어올 때 무수한 전쟁에서 이겼던 조상들의 그 기록보다도 더 이김에 승리에 도취되어서 그들이 말을 얼마나 담대히 했을까 우리는 상상하고도 남습니다. 그들이 말한 그 말의 권위가 얼마나 당당함과 더불어서 그들 앞에서 펼쳐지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볼 수 있는 것은 그들의 믿음이 그만큼 하늘을 찌를 만한 믿음을 갖고 그 누구도 대적하지 못할 만한 믿음을 갖고 이제 파죽지세로 불신계를 깨뜨릴 수 있을 만한 영권이 그들에게 주어진 것을, 그리고 또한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날 줄 알고 본인들도 마땅히 이제 우리가 가는 곳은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이, 사마리아 땅끝까지, 그러니까 온 세상을 다 복음화시키는 일에 아주 손쉽게 그 모든 일들이 달성되리라는 확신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기가 왔죠. 그래서 그들이 하루 저녁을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무엇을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또 다른 희한한 기적이 나타날 것을 확실히 믿었을 것이고, 또 그들 그 기도를 그 기적을 이루어 나가게 하시려고 성령님께서 역사를 준비하고 계실 터인데, 우리는 성령님의 역사를 우리 기대하고 기도하자. 그래서 그 밤에 아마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했을 것이고, 방언으로 기도했을 것이고, 옥문이 열리지 않는 것이 이상할 정도로 그들이 아주 충만한 상황에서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바울이 기도할 때 옥문이 열렸던 것처럼 왜 하나님께서 옥문을 못 여셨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그 아침에 있어질 당당한 고백을 준비시킨 것이죠. 대적자들을 향한 고백, 그리고 핍박자들을 향한 고백, 위협자들을 향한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고백을 하나님은 필요로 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제 대적자들이 아주 사정하다시피 이런 일들이 민간에 퍼지지 아니하도록 너희들이 이후에는 이 일에 대해서 조금도 전하는 사람 없도록 해주라 라는 아주 사정을 하죠. 그렇게 하라고 위협을 하지만 그건 사정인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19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사실은 우리가 이런 판단력이 항상 서야 되는데 이런 것이 그냥 우리가 만들어낸 믿음 안에서는 전혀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이 토해낼 수 있는 고백이었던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확신이 너무나 확신 가운데 그들 안에 가슴에 못을 박듯 아주 심하게 신비에 박혀 있었기 때문에 고백할 수 있었던 가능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그 자리가 형장의 이슬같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는 자리였다 할지라도 그들은 이 고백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고백을 그들의 입을 통해서 하게끔 그 시간에 그 필요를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옥문을 열어주시지 않았던 것이고, 너희들이 도망다니는 자가 아니라 너희들이 당당하게 모든 세상을 거스르며 살아갈 사람인 것을 보여라. 기개를 보여라. 그런 의미에서 더욱더 그들 마음속에 아주 견고함으로 심어주시고 기도한 것이 모두가 온몸에 스며들도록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가운데 하룻밤을 지내고, 이와 같이 그들 앞에서 도무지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 사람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결단을 한 그 관원들, 그 결단을 얼마나 오지게 했겠습니까? 아주 이 사람들을 단번에 길을 꺾어놔야 된다라고 하면서 위세등등하게 군병들을 거느리고 와가지고 위협하면서, 그러면서 사실은 그 내용은 사정하는 거죠. 위협하면 오히려 몽둥이질을 하고 때리고 막 그것이 이제 계속돼야 되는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되리라 좀 설득하고, 또 그들에게 같은 민족이니까 우리 말을 듣지 않겠는가 하고 아마 그런 마음을 갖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베드로와 요한의 대답을 듣고서는 기가 찬 거죠. 그 말을 누가 거절할 수 있는 말이겠어요? 그 사람들도 유대인들인데 너희가 너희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이 일, 하나님 말씀 듣는 일이 어떤 것이 더 중요한지 너희가 생각해보라. 이렇게 말할 때 그들에게 이 사람들의 믿음은 과연 거짓된 믿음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신문하고 위협하는 그 사람들도 찔끔했을 거예요. 그 말이 맞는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들이 자신들이거든요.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은가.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 놓였을 때 어디를 택할 것인가를 단호하게 이번 시기에 결정을 해야 됩니다. 물론 불의한 사람들이죠. 협력하는 자가 아니라 파괴하려는 자의 이야기죠. 그런 협력자들끼리는 서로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듣고, 또 내가 아직 깨닫지 못한 그 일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는 사건이 생길 때마다 같이 동의하고 또 서로가 칭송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어깨동무하면서 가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 나라를 파괴하려는 대적들의 말을 듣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것인 것입니다. 불교도 좋다, 이럴 수는 없는 겁니다. 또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시키는 그런 여호와의 증인도 괜찮다, 이럴 수 없는 겁니다.
어제 4층 남자하고 같이 일을 점검하는 동안에 전화가 왔는데 성경 말씀을 좀 마음에 두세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입니까? 그랬더니 아니에요. 여호와의 증인이에요. 여호와의 증인이 지금 계속 포섭을 하는 거예요. 이런 자들의 말을 우리는 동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단자들의 말에 그 말도 좋고 이 말도 좋고 할 수 없는 겁니다. 판단을 확실하게 해서 이 원수 마귀로 말미암아 전파되는 이와 같은 사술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선을 끊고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올 말씀에 거기에 우리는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1절에 관원들이 백성을 인하여 저희를 어떻게 벌할 도리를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로라. 그들이 한 그 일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들을 했던 것입니다. 대적도 꼼짝 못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 앞에서. 왜냐하면 백성들이 하나님께 막 영광을 돌리면서 그들의 말에 동의하고 그들과 합류한 가운데 그 수가 말할 수 없는 그 부흥의 불길에 그냥 활활 타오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앞에서 더 우리는 부족하다는 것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을 것이고, 저들을 위협하는 것을 더 증감하든지 어떤 다른 대책을 모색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든지 하여튼 그래서 그들을 풀어준 것입니다. 그들을 풀어주고 놓아준 것입니다. 때로는 정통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이단이라고 말하면서 그 교계가 혼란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이 그 하는 모든 일에 증인이 되어주시면 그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세상에 속한 어떠한 악유의 공격 앞에 두려워하지 않을 만큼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옳으냐, 너희가 하는 말이 옳으냐, 너희가 판단하라 라고 했을 때 그들이 무슨 말로 답변할 수 있겠어요? 그들도 하나님을 빙자해서 지금 오직 선민은 이스라엘 백성밖에 없다고 고집하면서 바리새인, 서기관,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모두가 서로가 대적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협력하고 그래가면서 나라를 이루어 나가고 있는데, 자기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옳은가 너희가 판단하라 할 때 무엇으로 항변할 게 있겠냐 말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늘 하나님 말씀이 옳다라는 확신을 갖고 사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대해서 다른 말 듣는 것보다 더 앞서야 돼요. 항상.
그리고 다른 말을 하나님 말씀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판단력이 있어야 돼요. 그게 영분별입니다. 영분별 없는 사람들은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 생각도 좋고 저 생각도 좋고 하는데 이것이 어디로부터 온 영적 권위를 싣고 있는 말이냐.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영적 권위가 실린 말인가? 아니면 마귀로부터 이 흑암의 영적 권위가 실린 말인가? 라는 것을 단번에 분별해야 돼. 뭐 고의할 필요도 없이 단번에 아, 이건 잘못됐구나 라는 것이 판단이 딱 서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휘둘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긴가민가 할 때 그들은 더욱더 집요 공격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단번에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가지기 위해서 성경에 대해서 무지한 자가 돼서는 안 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의심하는 자가 돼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또한 그 부분적으로만 필요한 자기가 아주 듣기 좋은 그런 내용만 그냥 섭렵하는 자가 돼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아주 광범위하게 증거하고 계신 그 말씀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성경을 1독도 하고 2독하고 3독하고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서로 성경이 꾀를 맞추어서 모순을 피해 나갈 수 있는 영력을 주고 영권을 주시는 것입니다. 영분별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 이외에 다른 것으로는 우리가 영분별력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 말씀을 모르는 자에게 성령께서 영권을 주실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도 예수님께서 이루신 역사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아무에게나 영권을 주시는 게 아닙니다. 성경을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무슨 권세를 나타내는 사람이 있다면 이건 사술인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하나님께로 나온 것이 아니고 그와 같은 사역을 하던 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그러고 나중에 거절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땅에서 아무리 유명자가 되었다 할지라도 하늘에 이르렀을 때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무익한 자를 밖에 어두운 데 버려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게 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항상 하나님 편에 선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분별이 있는 자, 영분별과 영권을 다 부여받아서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성경으로 말씀하신 바, 성령으로 말씀하시는 바가 날마다 더욱더 선명해져서 우리 주님을 증거하는 일에 더욱더 확신 있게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에 다 잘했다 칭찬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주시는 상급을 누리며 하나님을 영원히 찬미하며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찬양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